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굿모닝 예민한 화요일 시간을 돌아왔어요. 저는 오늘 우리 교회에서 전국 알에이피 리더 모임이 있어가지고 먼저 녹화 방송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따 열한 시에는요 실시간으로 전국 알에이피 리더 모임을 진행하는 회의를 실시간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로마서 팔 장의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로마서 팔 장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인생을 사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마귀의 영이 있고 하나님의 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라고 써있잖아요. 마귀의 영은 우리를 무섭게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 억누르고 이 세상에 가장 나쁜 것들은 다 갖다 주는 고통을 주는 마귀의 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무섭게 하는 그 마귀의 영은 우리를 종으로 삼아요. 네? 여러분, 그 영화에도 보면은 노예들의 삶을 보세요. 얼마나 비참한가. 먹는 것도 그렇고 주인이 얼마나 모멸지게 대하여 천대하고 말이야. 개나 짐승보다 더 아주 그냥 학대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마귀가 우리에게 하는 종의 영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무섭게 그냥 공포를 주고 두려움을 주고 불안하고 근심을 주고 걱정을 주고 염려를 떠나지 않고 일평생 평안이 없고 불안초조하고 언제나 먹을 것이 부족하고 가난할 뿐만 아니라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건강의 공포가 또 있고 가족 간에 그냥 가족 간에 언제나 우한질구가 떠나지 않고 쌈박질을 하고 말이죠. 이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지옥 같은 인생을 살게 하는 게 이게 무섭게 하는 종의 영, 마귀의 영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마귀의 영으로부터 우리를 확 구원해내 가지고, 예? 양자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받았다는 거야. 어, 받았다는 표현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마귀를 쫓아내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 확 내고 하나님의 영은 화평의 영이요, 축복의 영이요, 건강의 영이요, 평안의 영이요, 사랑의 영이요, 온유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정말 천국을 이루어지게 하고 말이죠. 다툰 사람과 화해가 되게 하고 미워하는 사람을 용서하게 되고 또 내가 또 원수 같은 사람도 찾아가서 안아주게 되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 인애나 아버지 축복이 있고 아버지께서 그냥 뭐 가정이 천국이 되고 사업자의 기적이 일어나는 이 대한민국의 축복을 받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 하나님의 영, 곧 그 양자의 영이라고 얘기했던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들이 본래 하나님 선택받은 아들인데 우리는 이방인이야. 그래서 우리는 예, 그 본래 자식이 아니기 때문에 밖에서 얻어 들어와가지고 양자로 삼은 거죠. 그래서 양자로 삼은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것으로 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다는 거야. 양자영 성령에 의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 우리 아버님을 아빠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그건 뭐, 그건, 그건 뭐 아주 그 버릇없는 애들이나 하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근데 아빠라는 단어는 말이에요. 아주 자기 아빠를 사랑하는 애, 아빠하고 그, 그 자식의 마음이 정말 가깝고 아빠의 가슴속에 안기기도 하고 같이 놀기도 하고 아빠를 그 자, 이 아빠하고 함께 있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행복한 사람만 아빠라고 그러죠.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이 하나님의 영, 양자의 영을 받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의 진짜 아버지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이 막 흘러 넘치면서 왜? 어린애가 된다는 거예요. 어린애만 아빠라는 소리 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어린애처럼 아빠, 아빠. 예, 그런 양 완전히 아빠와 자식이 하나 되는 역사가 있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예. 아, 여러분 있잖아요. 그 저기 저 고아원에서 양자를 데려오면 있잖아요. 아, 걔가 어? 나이 먹어가지고 데려와. 만약에 일곱 살, 열 살이 데려왔다 이거예요. 근데 그 어 이제 아, 이제 엄마라고 불러라, 아빠라고 불러라 그러면 쉬워요? 쉽지 않아요. 원래 남인데 그 아빠 엄마 소리 나려면 한참 걸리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요, 금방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 아버지, 아버지라고 불렀다가 더 사랑이 충만해질 때만 부르는 게 아빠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 미국 애들은 아빠를 daddy, daddy라고 불러요. Daddy, daddy, daddy죠. 그 애들이 daddy 그러면 아빠, oh my, 얼마나 나의 사랑하는 딸아 그래서 막 안아주잖아요. Daddy란 말. 아빠를 사랑하는 사람만 그 말을 할 수 있어요. 성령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하나님 이런 게 아니라 아빠 이렇게 부를 수 있게 만든다는 거죠. 성령은 하나님의 영으로 사랑의 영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가지고 십육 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그렇게 아빠 아버지라고 그러느냐?
우리의 영혼이 있죠. 하나님을 떠나서 그냥 하나님을 있는지조차 잊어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자기 혼자서 자기 노력대로 살았어요. 하나님이 어딨어? 하나님 있으면 내봐, 보여봐봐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로, 본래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살게 되어 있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성령이 탁 들어오자 금방 내 영혼이 살아나면서 금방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하나님을 딱 보면서 아빠, 아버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있을 수 없어요. 아니, 자기 아버지가 아닌데 아저씨 누구예요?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금방 알아봐. 하나님이 아니라 뭐예요? 아빠, 아버지라고. 성령이 내 영이 탁 충돌하고 만나면서 그 역사의 기적이 일어난 거죠. 저의 신앙이 하나님이 아니라 아버지가 아니라 아빠 이렇게 부르는 신앙이 최고로 지금 상태가 좋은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십칠 절에 보면 자녀이면 우리가 이제 아빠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 이거 하나님의 뭐 후계자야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 거 다 내 거야. 우리 아버지 거니까. 아버지의 권세, 내 권세, 아버지 축복, 내 축복, 아버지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 다 아버지 거 다 내 거죠. 내가 자식이니까, 상속자니까. 누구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 야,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갖고 계신 그 모든 권세와 능력과 축복과 지혜와 모든 것이 다 믿음으로 인해서 내 것이 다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 상속자의 권세가 있다 이것이죠. 근데 이 상속이 그런 뭐 큰 축복과 능력과 그것뿐만 아니라 이게 진짜 뭐예요? 자녀는요, 이 상속을 꼭 받는 거야. 어떤 상속을 받는 거냐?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 갖고 뭐를 했습니까? 그것 갖고 뭘 했어요? 그걸 갖고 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그 지옥불로 들어가서 그들의 핍박을 견디면서 그들을 구원하는 고난의 행진을 했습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고 말이죠. 편안하게 말이죠. 고생 안 하고 살 생각만 하는 게 대부분의 크리스찬이에요. 근데 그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한 달에 편안하게 계시지 왜 이 땅에 오셨어요? 고생하면서. 왜? 나 구원하려고 온 걸 알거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건요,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나를 구원하는 거예요. 지옥불까지 들어와서 나를 건져내는 그 고난을, 왜? 나를 구원하는 그 큰 십자가의 그 사랑을 통해 가지고 고난 속으로 오지 않으면 나를 못 살리기 때문에 주님은 하나님의 그 모든 권세와 지혜와 축복과 모든 은혜를 가지고 혼자 그냥 행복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불 속으로 들어가서 나를 건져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이 내 안에 딱 디엔에이에 들어오면 나도 불 속으로 들어가서, 예? 저 영혼을 구원하러 가는 거죠. 예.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적으로 편안하게 살고, 어? 돈 많이 벌고 성공하는 그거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만 살려고 하는 건 진짜 예수님이 아닙니다. 진짜 예수님은 뭐예요? 그 돈, 그 능력, 그 지혜, 그 은혜, 그 은사를 가지고 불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고난당한 자, 나와 똑같은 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멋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물주 하나님 다음에 뭐라 그래? 내 어떤 사람 들었어. 조물주 다음에 건물주라네. 하, 저도 예, 옛날에 저 그걸 쓸데없는 생각했어요. 건물주 돼가지고 월세나 받아먹고 그냥 편안하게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여행이나 다니고 아이고 일하지 않고. 저는요 옛날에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나이 먹어서요 절 철들었죠. 은혜 받았죠. 일은요 축복이라는 거 받았어요. 나이 먹어서 일 없고 왔다 갔다 하고 여행만 다녀 불쌍한 노인 됩니다. 일이 있어야 돼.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일, 영혼은 구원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근데 영혼 구원하는 일은요 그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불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야. 아, 나도 그래가지고 구원받았잖아요. 근데 그것을 기쁘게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 고난을 기쁘게 생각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 이게 기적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